네, 다시 대대적으로 시작된 가자지구 공습, 이것에 대한 배경, 뭐 일각에서는 뭐 휴전이 깨졌다, 뭐 파국이 됐다 이런 표현도 있는데, 물론 휴전에 대한 것들이 좀 어려워진 상황은 맞는데요. 일단 저는 이 공습이 시작됐고 이것에 대한 어떤 계산이 있는지 이걸 좀 중심으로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게 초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휴전이 뭐 엄청 어려워졌다 뭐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요. 과연 이때 어떠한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좀 추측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정보를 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소식은요, The Jewish Chronicle에 있는 기사글을 좀 요약해서 가져왔습니다. 한국어로 좀 요약해서 가져왔습니다. 3월 18일 완전 따끈한 소식이죠. 네, 가자 공습 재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예, 약 2개월 만에 가자 공습을 재개했다. 물론 그 사이에 뭐 산발적으로 약간씩 공격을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것도 주요 원인이라 한다면은 하마스의 주요 세력에 대한 견제, 제거 이런 것들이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 무기 해제 이런 것도 좀 있는 걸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약 2개월 만에 휴전 발효가 된 지 약 2개월 만의 일이다. 1월 18일, 19일 그때쯤 했었죠. 그런데 지금 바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 것이고요. 근데 이때 이스라엘이 가자지구를 공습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공격했냐? 민간인을 괜히 죽이고 싶어서, 민간인을 괜히 피해를 주고 싶어서, 그렇게 보기는 매우 어렵다고 생각됩니다. 이스라엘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국에 대해서 안보를 위협하는 세력이 있으면 선제 공격하지만 방어적 선제 공격을 합니다. Preemptive attack이라고 부르거든요. 이것도 역시 그 맥락 중에 하나일 것이라고 판단되는 것이고, 이때 아무래도 어떤 타겟이 있지 않겠습니까? 타겟은 뭐냐? 하마스 고위 지휘관들입니다. 좀 주요 인사들 있죠. 물론 작년에 뭐 하니에라든지 뭐 신와르 이런 인물들이 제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또 잔여 지휘관 세력들이 남아있죠. 그들에 대한 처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는 것이고, 이때 누가 사망했는지 누구를 처치했는지를 좀 공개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드 아부 와파라는 인물이 사망을 했는데 소속이 내무부랍니다. 하마스 내도 내무부, 이제 영어로 Interior Ministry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쪽 소속이었는데 사망했다라고 돼 있고, 결국 하마스 정치를 이끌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안을 이끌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마무드 아부 와파의 그 위치가 뭐였냐? 하마스의 경찰이었답니다. 그리고 내부 보안을 담당하는 역할을 맡았다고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어떻게 그 얘기를 하고 있냐? 이스라엘 인질 석방을 반복적으로 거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하마스가 1차 끝나지 않습니까? 1차 협상, 1차 지금 진행이 끝났고 2차로 가려고 하는데 그 사이 텀이 1월, 3월 초부터 지금까지지 않습니까? 그 사이에 뭔가 이스라엘과 미국이 하마스와 얘기를 하는 도중에 이런 얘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인질 석방부터 먼저 다 해라. 그러니까 지금 많이 남아있죠. 아직 5, 60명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 가자에 있는 인질 석방을 먼저 빨리 하면은 그 뒤로 진행을 할 수 있는 걸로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와중에 하마스는 이것을 거부한 거죠. 아, 우리는 원래대로 2단계로 가겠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고, 이스라엘과 미국 쪽은 인질 석방이 우선이다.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는 것이죠. 하마스가 계속 그 무력화가 되었다고 하더라도 계속 뭔가 무장의 분위기도 있다고 판단되는 것도 있고, 인질에 대해서 인간적으로 대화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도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가 계산되어 있겠죠. 무튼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인질을 하루라도 빨리 보내려고 하는 움직임이지 않을까. Bring them home now. 이게 지금 이스라엘의 기본 모토거든요. 빨리 최대한 인질들을 집으로 보낼 것, 이런 것들에 대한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마스 보건부 측에서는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 이번 이스라엘 공습으로 인해 가지고 어린이를 포함해서 최소 313명이 사망했다라고 돼 있는데, 하마스 보건부는 당연히 하마스에 속해 있겠죠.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하마스의 입장을 대변하는 그런 기구가 되겠습니다. 그건 자연스럽게 뭐 생각 많이 안 해도 판단할 수 있죠. 그런데 좀 중요한 키워드를 뒤에 두고 있습니다. 민간인과 전투원을 구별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으면 무슨 말이냐. 지금 하마스 보건부가 계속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내부의 팔레스타인의 숫자를 계속 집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저도 이제 많은 뉴스를 봤는데 하마스 대원이 몇 명 사망했다. 그리고 민간인 몇 명 사망했다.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보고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최소 313 사망했다고 했죠. 여기에 진짜 그 전투원, 즉 무장하고 있는 사람이 몇 명 사망했는지, 그 순수한 민간인이 몇 명인지 이 언급이 없죠. 이것들을 다 civilian인 것으로 뭔가 치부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된다 말씀을 드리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다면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요, 기본적으로 그 가자지구에 공습을 하지 않습니까? 하기 직전에 그 공습할 지역에 knocking roof를 합니다. 뭐냐?
내가 너희 지역들을 뭐 하마스 등 요인으로 인해 가지고 공격을 해야 될 건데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뭐 몇십 분 내로, 뭐 1시간, 2시간 내로 뭐 예를 들어서 그 자리를 떠나가라. 이렇게 보고 통보를 먼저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들은 상당히 많은 케이스를 들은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분명히 그랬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요. 자, 그런 상황에서 이 맥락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린이 포함되어 있죠. 이 상황에서 이렇게 주어진 상황이라고 한다면, 자, 어린이 포함, 좀 의미가 다르게 다가올 수도 있겠죠. 아무튼 저는 제가 많이 들어왔던 그 사실 및 정보와 여기 있는 것들을 종합해서 말씀드렸고, 이것 이상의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튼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집계된 숫자는 민간인과 전투원이 구별되지 않았다. 사실 하마스 입장도 봤을 때, 하마스의 그 데이터를 봤을 때, 어떨 때는 민간인이다가 어떨 때는 전투원이 된 경우도 있고, 어떨 때는 이렇게 군복 입으면서 전투원인데 갑자기 또 민간인으로 바뀔 수 있고, 그런 경우가 많겠죠. 아무튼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떤 또 요원들, 또 어떤 인사들이 사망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하마스 정치국 위원, 총리와 같은 급의 인사인 이삼 달리스가 사망했다라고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고위 인사들이 지금 계속 사망하고 있다는 소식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자, 더불어서 또 누가 사망했는지 소식이 있습니다. 하마스 내무부, 군부 외에 보안군을 담당하는 관리가 사망했습니다. 바그자트 아부 술탄이라고 돼 있는데요. 무튼 뭐 보안을 담당한다든지 내무부라든지 이런 것들, 지금 뭐 아주 요직에 있는 사람들을 지금 타깃 삼고 있다는 걸 좀 감안하면서 봐야 되겠죠. 하마스 사법부 사무총장 아흐마드 알카타가 사망했다라고 돼 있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다 지금 주요 인사들, 요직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 지금 처치가 사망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자, 그리고 정치국 위원 겸 하마스 비상위원회 위원장. 비상위원회란다면은 뭐 하마스가 위기일 때, 전시일 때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군사적 논의를 하겠죠. 네, 그런 인물까지 사망하는 것까지 얘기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자, 그럼 보통 이런 쪽들은 보통 이 하마스가 비상이라 판단했을 때는 이스라엘과의 공격과 관련된 거겠죠. 당연히 이어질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종합해서 봤을 때 이번 공습의 주요 목적이 뭔지를 볼 수가 있겠죠. 하마스의 어떤 주요 인사들, 보안, 내무부 소속 이런 것들 공통집합인 사람들, 다 속해 있는 사람들, 그런 주요 인사들을 처치한 것인데 이번 공습은 그런 성격이 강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뭔가 소위 말해서 우연적으로 이런 요인들을 사망시켰겠습니까? 한 번의 그 폭격을 가지고요. 그렇지 않을 거란 거죠. 자, 아무튼 이제 이까지 이런 그 결과를 봤을 때, 아, 이번 공습에는 특정한 목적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하마스 군사작전 재개 신호를 부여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요, 일반적으로 전쟁 확산을 원하지 않는 쪽입니다. 전쟁보다는 뭔가 협상이라든지 카드를 내미는 걸 훨씬 더 익숙해하고 뭔가 선호하는 경향이 있죠. 유리한 조건에 더욱더요. 네, 그런데 이렇게 군사작전을 승인한 이유가 인질 석방이 매우 중요하다 판단했을 겁니다. 자꾸 이제 인질 석방을 안 하니까 하마스 쪽이 이스라엘 계속 이제 그것에 대한 대응으로 폭격을 하는 것이고, 결국 트럼프 대통령 쪽에서도 이스라엘이 추가적인 공습을 하지 않으려면요, 이스라엘의 인질 석방이 모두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제 생각이고요. 아무튼 이제 이 텍스트를 읽어봤을 때 이렇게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여겨지는 거고요. 자, 아무튼 이제 휴전에 관해서 1단계, 2단계, 3단계가 있는데요. 하마스는 일단 2단계까지 다 가자. 1, 2, 3단계로 진행하자 이것이고, 이스라엘로서는 1단계만 1단계를 연장하자 이렇게 가는 것인데, 자, 그러면 이스라엘은 2단계를 원하지 않는 거죠. 하마스는 2단계를 원하는 거죠. 그러면 2단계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를 다시 한번 봐야 되겠죠. 주요 내용은 이겁니다. 이스라엘은 가자 지구에서 완전히 철수합니다. 그리고 남은 생존 인질 석방을 다 받습니다. 그 대신에 영구히 전쟁 종식에 동의를 해야 됩니다. 이게 좀 조건입니다. 그래야 재건 사업에 들어가는 3단계를 이룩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거든요. 하마스 입장에서는 가장 원하는 게 여기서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이 완전 철수하는 겁니다. 자, 그럼으로써 이스라엘이 더 이상 가자 지구에서 전쟁을 할 수 없도록 영구 종식을 하는 것까지 가는 거죠. 자, 그렇게 가면은 뭐 자연스럽게 전쟁도 평화도 찾아오겠지만 하마스 역시 조금 숨통 튈 수 있는 여지도 있죠. 네, 그런 것이고, 이스라엘로서는 지금 2단계로 바로 갈 수는 없다. 전쟁 영구히 종식을 물론 이스라엘이 사인은 했습니다. 했지만 조건이 있었겠죠. 뭐냐? 하마스가 2단계가 되기 전에 완전히 무장해제를 해야 된다. 이스라엘도 철수하는 것처럼 하마스도 완전히 뭔가 전쟁 종식을 위해서라도 하마스 역시 뭔가 무장해제를 해서 아예 그냥 더 무력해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주어지는 것을 원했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판단하기에는 지금 하마스는 뭔가 지금 무기 무장 해제가 된 상태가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쟁 종식을 지금 시킬 수는 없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2단계를 진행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1단계를 하면서 하마스의 움직임이 좀 달라질 수도 있을지도 몰랐겠지만 하마스가 지속적으로 물론 많이 무력화된 건 맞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지만 계속해서 뭔가 조금 조금씩 생기는 게 있는 것 같다라는 거죠. 네, 그러한 맥락에서 지금 많은 주요 인사들이 사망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판단되는 것이고요. 네, 하마스로서는 뭔가 인질을 봅시다. 인질을 만약에 하마스가 다 풀어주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하마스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에 대한 어떤 카드를 잡을 게 없어지는 거죠. 이미 하마스는 이스라엘에서 많이 공격을 당했고 많이 무력화됐습니다. 물론 하마스가 먼저 테러를 일으켜가지고 인도적인 문제를 많이 일으켰습니다. 당연하죠. 그건 또 그런 부분이긴 한데 하마스는 이제 인질을 모두 풀어주면은 이스라엘에게 뭔가 내세울 수 있는 카드가 없어지는 거죠. 네, 그렇다 보니까 네, 그 즉 본인들의 어떤 불리한 상황으로 더 가게 된다 판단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최대한 인질 완전한 석방을 좀 늦추고 싶어하는 게 있지 않을까. 자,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일단 이런 텍스트를 읽어봤을 때 이런 판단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합리적인 판단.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그 다음. 네타냐후 총리는 그걸 말씀드렸죠. 하마스 통치 및 군사력이 모두 파괴될 때까지 종식 안 할 거다. 즉 2단계로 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고 하마스도 2단계에 갈 만큼 준비를 해라는 의미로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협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공습 전에. 자, 백악관 미국의 입장을 보면은 하마스는 휴전의 연장, 즉 뭐 하마스가 1단계 연장이든 뭐 어떻게 2단계로 가든 뭐 상관없이 어떻게든 인질만 잘 풀어주면은 휴전 연장할 수 있는 건데 이걸 거부했다. 그래서 불가피한 전쟁을 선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의 아이디어랑 거의 비슷하죠.
아이고, 그 인질 풀어주면 그 이스라엘도 공격 안 할 텐데, 근데 하마스는 그거를 거부하는 거죠. 못 믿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사실. 서로 전쟁을 하고 했던 사이라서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전쟁 선택을 하게 되었다. 뭐 이렇게 미국 대통령 그러니까 백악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같은 결의 의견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마스는 휴전협정에 뒤집어 인질이 알 수 없는 운명에 노출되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자, 일단 하마스 입장에서 보면은 지금 이스라엘이 2단계로 가야 되는데, 그 휴전협정이 2단계로 가야 되는데 안 갔죠. 그렇다 보니까 아니 이미 우리가 협의했던 1, 2, 3단계를 가려면 1단계 끝났잖아. 그러면 2단계를 가야지. 근데 2단계 왜 안 가냐? 자, 2단계 안 가. 거부했어. 그리고 우리를 공격하기까지 했어. 그러면 하마스가 우리 이스라엘 인질 함부로 대도 되는 거냐? 이렇게까지 얘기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인질에 대해서 어떻게 대할지 너희들 알아서 봐라. 이런 의미로 해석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당사자의 입장을 좀 몇몇 하마스, 미국, 이스라엘 중심으로 좀 조명을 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은 인질이 보니까 59명 남았다 소식이 전파가 되고 있네요. 제가 알기로는 사망한 인질까지 포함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폭격 작전 시작 몇 시간 후에 IDF 이스라엘 방위군이죠. 가자지구의 외곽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가자지구에 있는 사람들이겠죠. 가자지구에서도 외곽에 있는 사람들 대피 경고를 발령했다라고 전파하고 있고요. 이거는 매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했다는 점을 알려드리는 것이고요. 예, 무튼 이 가자 공습 재개를 봤을 때 좀 주의할 거는, 아, 가자 공습 이스라엘 다시 했네? 오, 휴전했던 거 아니야? 근데 왜 갑자기 깨고 하지? 이스라엘 나쁘다. 하마스 억울하지 않겠냐? 이렇게만 보기에는 그 배경과 그 지금 타깃 상황들이랑 이런 것들을 입체적으로 보기 힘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리해드리면, 현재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은 휴전협상이 1단계까지 됐는데 2단계로 넘어가려고 하더라도 하마스가 지금 무장해제가 안 됐고 통치력이 뭔가 그 무력화가 되지 않았는데 뭔가 2단계를 가긴 어렵다. 그 2단계로 갈 준비를 하마스가 먼저 해라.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하마스 입장에서는 인질을 구출 다 하면, 인질을 다 풀면 하마스로서는 카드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뭔가 조금 더 숨을 좀 들이쉴 수 있을 때까지 좀 더 늦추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조금씩 풀고 있죠, 인질을요.
미국의 스탠스에서 보면은 아무리 봐도 이스라엘은 인질만 다 받으면 공습을 안 할 것 같아요. 가자로. 그런데 하마스는 그거를 믿지 않고 계속해서 그 인질 풀어주는 걸 안 하다 보니까 전쟁을 오히려 초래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궁극적으로는 이스라엘에게 모든 인질을 석방시킴으로써 이 전쟁을 종료시키고 싶어하는 마음이 이 미국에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것이죠. 자, 아무튼 저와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거는 일단 이 기사의 내용 그 자체고요. 그리고 제가 어느 정도 제 의견을 좀 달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를 간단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하마스의 지금부터의 스탠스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인질을 어떻게 대할 것이냐에 따라서 지금 이 휴전의 재개, 이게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고요. 인질이 석방이 안 되면 아마 공습에 대해서 이어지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아무튼 이까지. 참고로 해서 뭐 진짜 하마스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데 억울하게 희생당한 가자지구 주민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아주 큰 유감을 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맞습니다. 네, 불가피하게 피할 수 없었던 상황이 있었겠죠. 네, 그런 것도 포함될 겁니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 가자지구 공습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혹시 여러분 관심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 또 뭔가 코멘트 하시고 더 아시는 게 있으면 멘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 이번 영상까지 부분이 ZOOMINS TV가 준비한 것이었고요. 아디오스입니다.